오늘 주신 말씀 시편 백 편입니다. 시편 백 편 <clears throat> 일 절에서 오 절, 시편 백 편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제가 읽고 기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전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 예, 문득 문득 고백하는 감사라는 제목으로 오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추수감사 주일로 지냅니다. 추수감사 주일이 특별히 정해진 절기는 아니지만 이번 주가 추수감사절이기 때문에 추수감사 주일로 설교를 또 진행을 합니다. 올해는 감사할 것을 쭉 생각을 해보고 올해 한 해를 쭉 돌아다 보면 코로나로 인해서 유난히 힘든 한 해로 기억이 됩니다. 또 그나마 다행인 것은 우리 주위에는 특별히 코로나에 감염되거나 어려워서 뭐 아니면 또 사망한 그런 경우가 많이 없기 때문에 코로나에 대해서 그렇게 큰 어떤 체감을 하지는 못하는 그런 상황도 감사하지만 뭐 항상 뭐 행동에 제한은 있고 또 마음껏 모이지 못하고 여행을 못 가고 그런 모든 것들이 제한된 한 해를 이제 보냈습니다. 그래도 그나마 또 경제적으로나 여러 가지로 큰 타격을 입지 않은 것에 대해서 우리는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교회 차원에서도 예배당에서 예배, 예배를 <clears throat> 마음껏 드리지 못하지, 못하고 또 친교를 마음껏 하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예배가 끊이지 않고 또 영상으로 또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릴 수 있음에 감사하게 됩니다. 또 특히 이제 코로나 때문에 올 한 해 뭘 했나라고 돌아봐서 뭐 아무것도 안 한 것 같아 보이지만 또 특별히 올해는 건축이 진행되고 지금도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음에 감사하게 됩니다. 특히 이제 지난주에 건축사 두 명이 코로나에 걸렸다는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clears throat> 월요일 날 미팅이 잡혀 있었는데 갔는데 이제 문이 닫혀 있어서 왜 그런가 했더니 어, 두 명이 코로나에 걸려서 이제 사무실을 폐쇄를 했습니다. 그래서 건축이 지연이 되면 어떡하나 걱정을 했는데 또 어, 화상으로 또 회의가 진행이 되고 또 오히려 건축사들이 더 열심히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서 또 함께 또 이렇게 건축이 다시 진행을 계속해서 진행이 될 수 있음에 또 감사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은 이렇게 잘 가는 것 같다가도 언젠가 시련이 생기고 언젠가 내 마음과 내 뜻과 다른 일들을 겪게 됩니다. 내가 계획하고 내가 목표한 것을 이루면 참 좋겠지만 그러지 못할 때가 더 많이 있음을 알게 됩니다. 이렇게 시련과 고난 또 고통의 순간 가운데도 우리는 언제나 감사의 이유를 찾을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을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설교 제목이 뭐죠? 문득 문득 고백하는 감사. 제가 이제 제가 잘하는 말이거든요. 이게 문득 문득 떠오르고 문득 문득 감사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감사는 딱 정해진 때에 어떤 정해진 일에 하는 것이 아니라 나도 모르는 순간에 내 입에서 감사가 나오지 않아야 되는 상황 가운데 문득 문득 감사가 나오는, 볼에 바람이 스쳐서 그 봄바람을 느끼고 가을바람을 느끼듯이 그렇게 감사는 문득 문득 나오는 것이 진정한 감사입니다. 바람은 어디서 불며 어디로 가는지 모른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감사는 내가 생각하지 않은 상황에서, 전혀 감사가 되지 않는 상황에서 내 입에서 감사가 나오는 그 감사가 정말로 진정한 감사입니다. 이렇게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설교를 감사로 하기 때문에 보통 이제 그 다른 주일 때는 감사에 대한 의미를 잘 이야기를 하진 않지만 또 그래서 이제 이런 특별한 절기가 더 중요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감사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또 특별히 감사할 수 있는 절기를 우리가 지킵니다. 하지만 문득 문득 우리 삶 가운데 내가 예상하지 못하는 가운데 또 예, 내가 예상하는 가운데 항상 어떤 일에든지 어떤 순간에든지 감사하는 것이 크리스찬의 진정한 삶입니다. 이 문득 문득 고백하는 감사, 이건 정말 소소한 감사입니다. 어떤 어려운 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는 것이 이 문득 문득 고백하는 감사입니다. 여러분이 이 문득 문득 고백하는 감사를 언제 어떻게 경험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의 일상을 돌아다 보면 회사와 어떤 일에서 어려움을 겪고 많은 고난이 있고 많은 갈등이 있다가도 운전대를 잡고 집으로 오는 순간 나와 함께할 가족이 있다는 것에 감사하게 됩니다. 또 그런 회사고 그런 직장이지만 그 직장을 통해서 내가 생계를 꾸려나갈 수 있다는 것에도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문득 문득 고백하는 감사, 이런 감사가 여러분 삶에 넘쳐나기를 축복합니다.
요즘 건축 진행하면서 나름 고민해야 할, 할 일들이 많습니다. 이 그 건축의 사이즈를 어떻게 해야 되나, 또, 또 대출을 어떻게 해야 되나, 시공사들을 어떻게 정해야 되나, 다 처음 해보는 일이기 때문에 고민이 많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 결정을 하려고 해도 실수로 잘못 결정을 하면 안 되기 때문에 고민도 많이 하고 많이 기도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아, 왜 이런 시기에 이런 걸 해야 될까라고 후회를 하기도 하지만, 그런 상황에서 또 운전대를 잡고 운전하다 보면 어느샌가 건축이 진행되고 있다는 것에 감사를 하게 됩니다. 근데 이렇게 문득 문득 고백하는 이 감사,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나의 입에서 나오는 감사가 크리스찬에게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그런 문득 나오는 감사의 순간에 진정한 하나님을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순간에 정말로 깊은 하나님과의 교제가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상황은 분명히 하나님을 원망해야 되고, 상황은 내가 좌절해야 되고, 상황은 내가 누워 있어야 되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그런데 내 입에서는 감사가 나오는 그것을 경험하면, 아, 이것이 하나님의 섭리구나, 하나님의 은혜구나, 하나님의 사랑이구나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말로 표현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이 상황 가운데 내가 왜 감사를 하고 있지? 이 상황 가운데 내가 왜 평안하지? 이 상황 가운데 내가 왜 찬양을 하지? 라는 것을 경험한 사람은 다른 어려운 시기가 닥쳐와도 하나님을 떠나지 않습니다. 그럼 믿음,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성장을 해 나갑니다. 우리가 흔히 믿음이라는 것이 하나님이 나한테 뭘 잘 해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정말 구원해 주시고 사랑을 해 주셔서 내 믿음이 자란다 라고 생각할 것 같지만, 정말 진정한 믿음은 그렇게 잘 될 때, 모든 것이 평안할 때 자라는 것이 아니라 어려운 시기 가운데 믿음이 자라게 됩니다. 그러니까 형통 가운데 자란 믿음은 언젠가는 쓰러질 수밖에 없는 어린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은 어떤 상황에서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 감사 가운데 믿음이 자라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입버릇처럼 하나님 뜻대로 하십시오, 하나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라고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뜻대로 하십시오, 하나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지만 사실 우리의 기도를 돌아보면 내가 원하는 것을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것을 들어주지 않으면 응답이 안 됐다라고 우리는 판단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뜻대로 되주십, 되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십니까? 어, 정말 그렇습니까? 어떻게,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하나님 뜻은 필요 없습니다. 내 뜻대로만 해주십시오 기도하십니까? 어떻습니까? 정말 어떻게 기도하십니까? 하나님 뜻대로 해주십시오. 그 전에 앞에 내 기도를 하지만 <laughs> 그래도 하나님 뜻대로 해주십시오. 결말은 뜻대로죠.
그렇다면 하나님의 뜻대로 결정을 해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되게 해주십시오 라고 한다면 그 일이 어떻게 되든지 간에 우리는 당연하게 받아들여야 됩니다. 실망할 필요도 없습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전혀 달라질 것이 없어야 됩니다. 근데 과연 그렇던가요? 내가 기도하고 바라고 하나님 정말 이건 해줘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라고 했는데 그것이 안 됐다 라고 하면 내 뜻이 이루어지지 않은 것인데, 그럼 하나님 뜻대로 해달라고 했다고 하면 그냥 하나님 뭐 어쩔 수 없죠, 하나님의 뜻이라고 알겠습니다, 믿습니다 라고 나가야 되는데 우리는 그렇지 않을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예수님이 기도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기도해야 된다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버지의 뜻대로 되길 원합니다. 나의 뜻대로 하지 마십시오 라고 하는 이 기도가, 이 믿음이 문득 문득 고백하는 그 감사의 기본입니다. 이 문득 문득 감사는 정말로 내가 뜻한, 뜻한 것이 안 이루어졌을 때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경험을 해보셨나요? 정말로? 정말 내가 이거를 바라지 않았는데 이것이 이루어졌어요. 그런데 내 입에서 고백이 감사가 나오는 이것이 정말로 하나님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해주십시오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이고 감사라는 것입니다. 그럼 무동력 요트는 아무리 비싸고 아무리 화려한 것이라고 할지라도 바람이 불어야 요트는 갈 수가 있습니다. 바람이 불지 않으면 그 비싼 요트는 아무런 효과가 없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하나님이 가게 하셔야 가는 인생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팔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바람이 임의로 불매 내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자, 이 구절을 가지고 한 몇 년 전에 한번 설교를 한 것 같은데, 저는 이 구절을 올바르게 이해하고 설교하시거나 올바르게 이해하는 성도님들을 거의 만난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성령으로 난 사람은 어떻다고 합니까? 자기 길을 안다고 합니까? 모른다고 합니까? 모른다고 합니다. 근데 많은 크리스찬들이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다 자기의 길을 정하고 갑니다. 자기의 길을 정하고 그 길을 놓고 열심히 기도하고 그것이 응답인 줄 압니다. 여러분, 응답의 기쁨은 언제 여러분 기쁨을 얻습니까? 내가 기도한 대로 됐을 때 응답이라고 그러죠. 그죠? 그때 기쁘죠. 그죠? 근데 성령으로 난 사람, 성령으로 기도한 사람은 어떻다고 합니까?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는지를 모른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추구하는 성령의 충만은 뭐냐면, 성령 충만한 사람은 자기의 길을 정해놓지 않고 오직 성령의 바람에 의해서 움직이는 사람이 성령 충만한 사람입니다.
근데 지금 성령 충만한 사람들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성령 충만하고 살아, 말한다고 말하는 사람들은 어느 누구보다 자기 의가 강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 성령 충만한 사람들 많이 보죠, 그죠? 기도 열심히 하고 뭐 방언도 뭐 유창하게 하는 그런 분들 보시죠. 근데 그분들은 대부분 자기 의가 강합니다. 대부분 내 기도가 옳고 내 기도를 하나님이 응답하신다 라고 주장을 합니다. 제 입장에서는 아무리 그런 분들이 기도를 열심히 하시고 몇 시간을 하셔도 저는 절대로 성령 충만하다고 보지 않습니다. 성령의 바람을 타고 가는 사람은 정말 믿음의 고수만 타고 갈 수가 있습니다. 성령은 절대로 제트보트처럼 움직이게 하지 않습니다. 제가 목회를 하면서 또 목회 전에도 목회자로서 크게 회의를 많이 느끼게 한 몇몇 목사님들을 보면 성령으로 충만하고 능력 있는 목사라고 인정을 받습니다. 그래서 제트스키처럼 추진력이 있고 카리스마 있게 교회를 성장시키고 교인들을 이끌어 갑니다. 그렇게 해서 교회가 성장했는데 결국 마지막에 보면 물질과 권력은 다 자기 호주머니에 들어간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이 성령 충만이라고 그들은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자기 길을 갑니다. 그러면서 성도들에게는 하나님이 하셨다, 하나님의 길을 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훌륭한 지략가이고 훌륭한 리더이고 훌륭한 능력자로 성공을 했지만 오늘 우리가 읽은 이 구절처럼 성령으로 난 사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난 사람은 자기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인도하시고 성령이 가게 하시는 길을 가는 사람입니다. 이 세상에서 또 여러분이 자녀를 키울 때 아니면 어떤 다른 사람들을 볼 때 자기가 어디서 왔는지 또 자기가 어떤 길을 갈지 모르는 사람, 여러분 훌륭한 사람입니까? 아니면 대책 없는 사람입니까? 어떻습니까? 근데 만약에 여러분에게 누군가 야 너는 네 갈 길도 모르고 너는 네 앞길도 잘 챙기지도 못하고 어디로 갈지도 모르고 꿈도 없냐라고 하면 여러분은 좌절감을 느낄 겁니다. 패배감을 느낄 겁니다. 근데 성경은 성령으로 난 사람은 어떻게 하라고 합니까? 어디로 가는지 모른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고백이 여러분의 입에서 나올 것 같습니까? 전 어디로 가는지 모릅니다. 저는 여기가 그냥 하나님이 주신 곳이라고 믿습니다. 성령으로 난 사람은 지금 이 상태로 간다는 것입니다. 성령이 이끄시면 가고 성령이 이끄시지 않으면 가지 않는 겁니다. 성령의 바람은 매일 세차게 불지 않습니다. 내 볼을 스치듯 그냥 알게 모르게 지나가는 겁니다. 태풍은 어디서 오는지 어디서 가는지 알아요, 그죠? 근데 그냥 바람은 그냥 평소에 바람은 모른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전에 한창 중국 영화가 한국에서 유행할 때가 있었는데 성룡 영화 많이 보셨습니까? 성룡 영화? 쿵후 하는 성룡. 근데 그 성룡 영화 중에 취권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설교 준비하다 찾아봤더니 그 취권의 원래 고수가 한국 사람이래요. 그래서 그 한국 사람이 그 취권이라는 것을 성룡에게 가르쳐주고 캐스팅해서 그 영화를 찍었다고 합니다. 근데 취권의 고수는 술 먹고 흐느적거리면서 그 순간적인 힘으로 공격을 합니다. 오순절날 성령 받은 사람들이 나가서 예수를 증거할 때 세상 사람들이 그 사람들을 뭐 했다고 증거합니까? 새술에 취했다. 왜 새술에 취했다고 얘기할까요? 뭐 몸이 이렇게 움직여서 그럴까요? 방언 소리를 듣고 새술에 취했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성령에 취한 사람, 성령을 충만하게 받은 사람은 성령이 먼저 혀를 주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혀의 힘을 빼시는 거예요. 내 말을 하고 내 주장을 하지 못하게 하시고 오직 성령의 말을 하게 하시고 성령이 주장하시는 것을 주장하게 하시는 겁니다. 그게 성령에 취했다, 새술에 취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령에 충만한 사람, 성령에 이끌린 사람은 그렇게 유연한 사람, 성령이 이끄는 대로 성령이 통제하시는 사람이 성령의, 성령으로 난 사람입니다. 문득문득으로 고백하는 이 감사, 이 감사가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내 의지와 상관없이 내가 감사할 상황이 아닌데 감사가 나오는 그것이 바로 성령 충만한 상태, 성령으로 난 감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지금 여러분의 기도, 여러분의 찬양이 계속 여러분의 입술 가운데 나오고 있습니까? 아니면 언제부턴가 모르게 찬양이 끊겨졌고 기도가 끊겨졌습니까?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입에서 여러분이 모르는 가운데 찬양이 나오고 여러분이 모르는 가운데 기도가 나와야 성령이 여러분을 이끌고 가시는 겁니다. 만약에 교회 안에서 비방하는 소리만 나오고 서로 욕하고 서로 헐뜯는 소리만 나온다면 그것은 성령이 그 입을 주장하지 않으시는 겁니다. 이런 가정의 불화, 교회의 갈등, 사람과의 갈등, 모든 갈등의 원인은 문득문득 고백하는 감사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을 보면 문득 문득 감사가 떠올라야 되는데 그 사람만 보면 불만만 떠오르고 그 사람만 보면 욕할 것만 떠오르기 때문에 불화가 일어납니다. 우리가 감사해야 하는 이유, 우리가 문득 문득 언제든지 언제나 감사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이유가 없습니다.
이것을 주셨기 때문에, 이것을 응답하셨기 때문에 감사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감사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신다고 믿기 때문에 감사하는 겁니다. 그래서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이유 하나로 우리는 감사하게 됩니다. 오늘 보면 시편 백 편 삼 절 사 절 함께 다시 한번 읽으면서 고백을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삼 절 사 절 시작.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왜 감사라고 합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우리는 주의 양이기 때문에 들어가면서 감사하고 그 안에서 감사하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일거수일투족을 함께 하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지 특별한 날, 특별한 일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 아닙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런 감사하는 자에게 평강이 임하는 것이고 감사하는 자에게 풍성함이 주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평안하기 때문에 감사하는 게 아니라 감사하면서 평안을 얻는 겁니다. 풍성히 받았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하면서 풍성히 주시는 것을 누리는 겁니다. 평강이라는 것을 우리가 원하지만 그 평강은 하나님이 평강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갈 때 그 평강을 얻는 겁니다. 근데 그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자세는 감사의 자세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감사가 쉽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무슨 일이든지 예수님을 힘입어 감사하라. 그렇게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올 한 해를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예수 이름을 힘입어 얼마나 하나님께 감사하셨습니까? 얼마나 그 감사함으로 평안을 누리고 감사함으로 풍족함을 누리셨습니까? 얼마나 감사함으로 여러분의 입에 찬양이 나왔고 감사함으로 얼마나 여러분의 입에서 기도가 나왔습니까?
여러분의 감사, 진정한 감사는 정말 어려운 상황 가운데 한숨이 나오는 그 상황 가운데 오히려 감사의 고백이 나오는 것, 그것이 진정한 감사입니다. 그런 문득 문득 나오는 고백 가운데 정말로 깊은 하나님과의 교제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 감사 가운데 우리의 신앙은 끈끈해지고 정말 깊어져 갑니다. 어린아이들은 선물 줄 때만 감사하고 용돈 줄 때만 감사합니다. 손에 아무것도 없으면 실망하고 그냥 집에 자기 방으로 돌아갑니다. 우리는 어린아이 신앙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라면서 우리는 감사해야 됩니다. 다니엘이 불길 가운데 들어가면서 하나님 나를 구해 주십시오. 그러나 하나님이 구해주지 않아도 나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의 신앙을 우리는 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하지 않았다고 쫄래쫄래 다른 신, 다른 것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오직 감사하는, 문득 문득 감사하는 신앙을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예수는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십니다. 그 이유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감사할 제목이 넘쳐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깊은 관계 가운데 무슨 일에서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서 아버지께 감사하시면서 무한한 사랑을 주시는 하나님의 평강, 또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모든 무한한 물질과 모든 복을 받아 누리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